호세아 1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1장 2절 말씀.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호세아 1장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 불명예스러운 아내인 이스라엘은 영적 간음으로 인해 하나님께 거절당하지만 다시 회복될 겁니다. 기억할 내용은 이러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야 할 영광을 다른 피조물에게 돌리는 것은 어떤 아내가 자기 남편이 아닌 낯선 사람의 품에 안기는 것만큼이나 하나님께 상처와 모욕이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많은 사람들이 함부로 이 관계를 깨뜨리게 되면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비를 멀리한 것입니다. 호세아 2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2장 13절 말씀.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2장 23절 말씀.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간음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장차 회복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주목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세상과 육체를 섬기는 것과 하나님 섬기는 것을 교환하는 사람들은 조만간 깨닫게 됩니다. 자신들의 상황이 더 나빠졌다는 것을 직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 가시로 울타리가 쳐진 곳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이 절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의 소식으로 이스라엘을 위로하사 다시 살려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날에 그들은 그분과 새롭게 약혼할 것이며 이 땅은 그분의 영원한 평화와 의로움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호세아 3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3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3장 5절 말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끊임없는 사랑이 나옵니다. 이 땅에 세워질 미래의 왕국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주목할 교훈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영적 간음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났으므로 그들은 배교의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죄악으로 인한 형벌을 받게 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율법의 엄격함에 따라 이스라엘을 대우하셨다면 그분은 더 이상 그들과 관계를 지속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무한하신 자비에 따라 그들을 다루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은 주님을 찾고 그분을 왕으로 영접할 것입니다. 이 언급은 다윗의 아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언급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께 다윗의 보좌를 주셨습니다. 호세아 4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4장 6절 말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4장 17절 말씀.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이스라엘의 죄악과 우상 숭배와 무지에 대한 고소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범하는 죄의 양이 찰 때까지 그들을 내버려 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사람들을 그들 자신의 마음의 정욕에 버려두실 때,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권면을 받지 못하고 오직 자신의 생각만으로 인생길을 걷게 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범죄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슬프고도 뼈아픈 심판입니다. 사람의 행위의 결과는 반드시 그 자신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대항하여 범죄했기 때문에 반드시 굴욕과 정죄를 받게 됩니다.
시편 129편 1절에서 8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절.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2절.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3절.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깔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4절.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5절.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6절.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7절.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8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